어, 그 협회 그 예, 자기가 얘기했던 그 협회 거기에서 인증을 해줘야지만 내가 그걸로 그 인증받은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는 거니까. 일반 회원은 뭐, 아, 그냥 가입해도 상관없어. 가입해도 상관없는데, 어, 그거를 내가 그 자원봉사 했다는 그 수료증을 그 해주려면은 그게 인증받은 사람이어야지만 그것도 해줄 수 있는 거니까. 어,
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. 제한 높이 4.7m입니다.
어? 일단 저거 뭐야. 그 유선상으로 전화 통화를 해봐야지 나도.